핵임.
그래.
핵임.
어?
진지함.
야, 아니야, 하나 더 있어.
그, 그, 차,
나무 뒤인데 씨발년이. 확킬 확킬 확킬. 씨발 확킬.
각 안 나와.
끝났는데?
나이스.
아니야, 아니야, 하나 더 있어.
지랄.
이거 무한재생이야? <laughs> 씨.
존나 자크구만.
응.
야, 이,
뭔가?
맞았다.
원빙 지렸다.
야,
구상 홀터, 구상 홀터.
이제 죽어 이제.
아, 그래야겠다.
씨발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복수, 복수에 성공한 개체냐?
야, 뭐해?
<laughs>
<laughs>